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大家好. 저는 여러분들을 날아오르게 해드릴 강사 이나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어, 따라하면 저절로 외워지는 따페이 블록 그 스물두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배울 단어는요. 크게 두 번 읽읍시다. 자, 따라할게요. 身材. 한 번 더. 身材. 여러분 밑에 뜻을 보시면은 체격, 몸매라고 되어져 있는데 우리 흔히 몸, 신체는 이미 알고 계시죠? 그건 중국어로 身体, 그쵸? 굉장히 어, 쉬운 어휘인데요. 身体. 우리 몸과 몸매는 엄연히 다른 뜻입니다. 그쵸? 그래서 와, 저 여자 정말 몸매가 날씬하다. 혹은 어, 저 남자는 체격이 정말 크다 할 때는요. 반드시 身体가 아니라 뭘 사용한다? 身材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身材랑 관련된 표현 같이 한번 볼 텐데요. 네, 여러분 체격이 나와서 우리 체격은 크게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체격이 작은 사람과 체격이 큰 사람, 그쵸? 우리 체격이 작다 이런 표현 쓰는데요. 어, 그럼 작다는 小라고 하는데 身材小. 네, 여러분 근데 중국인들은 음절수 맞추는 거 상당히 좋아하는 거 아시나요? 身材가 이음절이니까 뒤에도 이음절 맞춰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바로 身材矮小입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矮자는요. 우리 키가 작다 할 때 쓰는 형용사죠. 很矮, 그쵸? 个子很矮. 그래서 키가 작고 그 다음 小는 말 그대로 작은 거예요. 키도 작고 몸짓도 조그마신 그런 귀여운 <laughs> 그런 분들한테 이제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여러분 몸집, 즉 체격이 작고 왜소하다 중국어로 따라하겠습니다. 身材矮小. 한 번 더. 身材矮小. 예, 그럼 여러분 반대로 저처럼 이렇게 키도 크고 예, 몸집도 큰 사람들은 뭐라고 표현을 하냐? 예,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키가 크다는 우리가 高라는 형용사를 쓰죠. 그 다음 몸집이 큰 것은 말 그대로 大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체격이 크다 소리 낼게요. 身材高大. 한 번 더. 身材高大. 네, 여러분 근데 제가 갑자기 여기 <laughs> 나와서 드리는 말씀인데 사실 영상, 이 화면에서는 제가 지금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 상당히 좀 이렇게 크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 실제로 보면은 큽니다. 예, <laughs> 실제로 봐도 <laughs> 굉장히 크고 건장하거든요. 예, 궁금하시죠? 그러면은 어, 강남 캠퍼스, 광패스 HSK로 오시면은 얼마나 큰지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身材高大. 자, 근데 사실 여러분 여성분들이 어, 듣고 싶어 하는 말은 체격이 작다 크다가 아니에요. 사실 여성분들이 제일 듣고 싶은 말은 몸매가 날씬하다 아니겠습니까? 우리 그런 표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자, 따라합니다. 身材苗条. 한 번 더. 身材苗条.
여러분 사실 우리 와, 쟤 진짜 날씬하다라는 표현을 할 때 이 苗条라는 단어를 잘 모르셔서 많은 분들께서 어떤 단어를 좀 많이 쓰시냐면은 음, 瘦, 요 단어는 아시죠? 쉬운 단어라서 말랐다, 마르다의 표현인데요. 사실 여러분 이 瘦는요 그렇게 칭찬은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 瘦에 들어가는 부수가 여러분 자리가 없어서 좀 여기다 적을게요. 자, 요런 부수가 들어가죠. 여러분 얘는요 다 약간 병, 아픈 거 이런 거에 들어가는 안 좋은 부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왜 병을 중국어로 病, 그 다음 아프다는 중국어로 疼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마른 것도 일종의 어떤 아픈 거예요, 여러분. 저는 굉장히 건강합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瘦라고 하지 마시고 정말 기분 좋은 칭찬을 해주고 싶으시다면은 苗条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날씨가, 아, 몸매가 이렇게 날씬한 사람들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항상 운동하고 노력하면서 그 몸매를 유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매를 유지하다라는 표현 배워볼 텐데요. 자, 그때 유지하다의 동사는 保持 써주시면 됩니다. 크게 따라할게요. 保持身材. 한 번 더. 保持身材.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 身材랑 관련된 요 네 가지 표현 배워봤고요. 얼마나 머릿속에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 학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체격이 작은 사람 있고 큰 사람 있다 그랬죠. 체격이 작다는 身材, 그렇죠. 키가 작다까지 써서 矮小, 어, 身材矮小. 자, 그럼 반대로 키가 크고 몸집이 큰, 체격이 큰 사람은 뭐라 그러죠? 예, 身材高大, 어, 身材高大. 자, 근데 여성분들은 요런 얘기 말고 듣고 싶은 말 있잖아요. 몸매가 날씬하다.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身材苗条,身材很苗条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 날씬한 몸매 그냥 되는 게 아니죠. 열심히 운동해서 계속 유지해 나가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 몸매를 유지하다. 중국어로 네, 保持身材. 여러분 保持이라는 동사, 요것도 제가 아까 말씀은 안 드렸지만 정말 정말 중요한 오 급 동사거든요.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넣어 놓을 때는 그냥 허투루 넣어 놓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정말 정말 중요한 것만 엄선해서 넣어 놓는 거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납시다. 再见.